아우, 시원해. 여름에는 확실히 아이스크림을 먹어줘야 돼요. 이렇게. 음, 시원하게 아이스크림. 어, 이거는 한국의 유명한 빵빠레라는 아이스크림이고요. 진짜 바닐라 맛 나고 되게 맛있어요. 달고. 음. 여름에는 무조건 아이스크림이죠. 일 인 일 아이스크림 아닙니까? 음. 그리고 이 아이스크림을 진짜 맛있게 먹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굉장히 짭짤한 이 과자랑 이 아이스크림 먹으면은 진짜 궁합이 진짜 잘 맞거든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한국에서 단짠단짠이라고 하거든요. 달고 짜고 달고 짜고 해서 단짠단짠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먹냐 하면은 이렇게 감자칩을 이렇게, 엄마야? 감자칩을 이렇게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이렇게 감자칩이랑 같이 먹으면 단짠단짠 효과가 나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먹으면 그 단짠단짠 효과. 음, 진짜 완전 꿀조합이에요. 최고. 다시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싹 한 입에 쏙. 음, 음, 진짜 맛있네. 이 감자칩의 짭짤한 맛과 아이스크림의 이 달달한 맛이 하모니가 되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이 산의 공기와 함께 아이스크림을 먹어주면은 진짜 따봉입니다. 따봉! 음. 어깨춤이 절, 절썩 나는 그런 맛이에요. 음. 역시 자연과 함께 이렇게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꿀맛. 이런 새소리와 함께 먹으니까 더 맛있어. 어, 여기는 서울의 북쪽에 있는, 어, 감악산인데요. 이쪽을 쭉 올라다 보면은 이제 출렁다리가 이제 보이는데요. 이거 먹고 그거를 보러 갈 겁니다. 여기가 지금 출렁다리인 곳인데 지금 비가 갑자기 엄청 많이 쏟아지고 있어가지고 지금 약간 죽음의 출렁다리인 것 같아요. 약간 진짜 더 무서운 것 같아. 이게 출렁다리가 비 오니까 더 무서운 것 같아. 나 여기 처음 와보거든요. 근데 처음 와보는데 어, 너무 무섭다. 여기 뭐야? 완전 공포. 지금 침 나와요. 너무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무서운데 이 무서운 곳에 와가지고 먹는 새우깡. 뭐야, 약간 진짜 너무 무서운데 여기? 진짜 오도도도도 약간 떨려요. 이거 막 잘리는 거 아니야, 다리? 심장마비 걸렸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뿅뿅뿅.